이번에는 빨리 왔네? 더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기술 전문가는? 왜 같이 안 왔어? 그것 때문에 화났어? 그 신은 수감자의 힘을 강화하는 신이야. 근데 나는 이미 충분히 강해서 필요 없거든. 너희한테 주면 딱 좋지. 널 기쁘게 하고 싶었어. 그럼 넌? 관심 없어? 국장이야말로 이런 걸 가장 궁금해하는 사람 아니야? 그 세계에서 나한테 캐묻던 거. 여기에선 다 알 수 있어. <laughs> 하지만 넌 당장 내 유혹에 넘어가지는 않을 거야. 지금 내게는 어떻게든 나를 막고 제거하는 것 말고는 다른 선택지가 없을 테니까. <laughs> 그래, 나도 알아. 넌 국장이니까?
임시 버전 로봇 청소기 스마트홈 삼형 메이드 레버린스가 지정 위치에 도착했습니다. 다음 명령은 전투 지원입니다. 음성 주파수를 확인했습니다. 엠비씨씨 국장님, 합류하게 되어 기쁩니다. 그리고 국장님도 부적합한 신체에 탑재된 것을 보게 되어 기쁩니다. 푹. 신속하게 적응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수 있으며 모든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레버린스는 어디에서든 최고의 최고의 스마트 메이드 레버린스가 곧 준비를 마치겠습니다. 국장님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모처럼 분위기가 달아올랐는데 한 판 더 하자. 국장 플러스 로봇 청소기 메이드 vs 영영영 플러스 고양이. 시작! 음, 됐다. 재미없어. 그냥 안 할래.
알겠습니다. 타깃이 근처에 있어요. 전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국장님,
<laughs> 왜 또 따라왔어? 나 지금 기분 별로야. 조금 있다가 와. 가라니까? 나 기분 안 좋을 때 화낼 수 있어. 피하는 게 좋을 거야.
<laughs> 국장은 정말 세심하고 착한 사람이야. 정말로 내가 너한테 아무 짓도 하지 않을 거라 생각한 거야? 수감자한테 너무 쉽게 경계를 푸는 거 아니야? 지금까지 만난 수감자들은 다 착했나 봐. 아니면 내가 연기를 너무 잘했나? 그 귀여운 오리들은 내가 변신해서 널 혼란스럽게 한 거야. 지금까지 한 게임도 심심해서 너랑 놀아준 거였고, 소녀라는 설정도 디스 다크웹에서 배운 거야. 다크웹이 어떤 곳인지는 너도 잘 알잖아? 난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야. 내게 넌 특별해, 와, 널 죽이고 싶어 라는 말은 서로 모순되지 않아. 내가 신을 죽이고 그들을 대신할 수 있다면 같은 방식으로 널 대신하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 됐어. 장난이었어. 수감자라고 해서 이렇게까지 못되게 굴 필요는 없지. <laughs> 맞아. 신은 이미 모든 걸 결정해뒀어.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세계를 어떻게 받아들일지도 신이 결정하지. 고통이든 행복이든 말이야. 네가 너의 의지대로 결정했다고 생각하는 것도, 네가 나아가는 길도 전부 이미 결정된 거였어. 넌 믿지 않겠지만.
일리 있네. 그들이 정해준 운명, 그들이 내게 준 파일을 내게도 보여줄까? 맞아. 그들이 설계한 영영영이 어떤지 전부 기억하고 있어. 기억하기 쉽거든. 가족관계, 공백, 교육 수준, 공백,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무서워하는 것, 공백, 중요한 사람, 중요한 일, 공백. 신념? 없어. 꿈? 없어. 신조차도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뭘 겪었는지 몰라. 못 믿겠으면 같이 신을 죽이자. 권한을 빼앗으면 나를 볼 수 있을 거야. 아, 근데 수감자들이 있는 곳으로 가면 안 돼. 난 거기에 속하지 않거든. 초기 설정에서 폐기 캐릭터 설정 영영영 파일을 찾으면 신이 정해준 내용을 전부 확인할 수 있을 거야. 반쯤 창조됐다가 버려져서 잊힌 존재야. 나를 만든 뒤 신은 많은 수감자들을 만들어냈어. 그들에게는 영혼과 생명을 줬지만 나는 거들떠보지도 않았어. 어때? 내 과거가 마음에 들어? 복수? <laughs> 복수는 무슨... 복수가 뭔지도 안 가르쳐줬는데 내가 누구한테 복수를 해? 네가 나에 대해 알고 싶어하고 인간을 탐구하는 것처럼 나와 대화해줘서 기뻐. 근데 나는 좀 달라. 난 수감자로서의 신념도 감정도 의지도 부여받지 못했어. 그래서 변이가 이 공간에 퍼진 뒤 손쉽게 텅 빈 날 점령할 수 있었던 거야.
디스다크웹을 발명한 그 천재 녀석은 모든 걸 데이터화하고 모든 데이터를 변이 네트워크에 유입시킬 수 있어. 그리고 변이는 스스로 경계를 넘어 다른 세계의 틈새에 접근할 수 있거든. 오염된 데이터는 이런 식으로 폐기 파일에 접근해서 모든 공백을 점령한 다음 존재해서는 안 되는 또 다른 수감자를 만들어낸 거야. <laughs> 아까 내가 했던 것처럼 이번엔 네가 내 의지를 부정하는 거야? 모든 게 가짜일 수도 있지만 우리는 각자 마음이 가는 대로 진실을 택한다라고 하더니. <laughs> 아, 난 의식이 생길 때부터 내가 다른 수감자와는 다르다는 걸 깨달았어. 다른 수감자들은 더 큰 세계에 갈 수 있었지만 나는 좁은 네트워크 안에 갇혀 있어야만 했으니까. 내가 겨우 변이를 얻어 수감자가 되자 신은 날 시스템 오류라고 여기고 날 이곳으로 쫓아내고 말살하려 했어. 그래서 디스다크웹의 틈새에 숨어들 수밖에 없었어. 난 다크웹 데이터의 바다에서 세계의 기본 논리를 파악했어. 코드를 수정해서 검열을 피하는 법을 터득하고 과거로 돌아가서 나 자신을 저장하는 법을 익혔지. 그렇게 마침내 다크웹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 난 예전부터 동경하던 세상을 자유롭게 보고 싶었어. 그런데 아름다운 건 없었어. 내가 본 건 모든 것의 이면에 겹겹이 쌓여있는 코드였어. 내가 동경하던 세계는 더 높은 차원으로 만들어진 게임일 뿐이었고 하늘은 닫혀 있었어. 미래는 오직 한 가지 방향뿐이었지. 신은 이미 모든 가능성을 결정해 놓았어. 그래도 다행히 얼마 지나지 않아 널 만나게 됐어. 이유는 모르겠지만 너한테서 신이 정한 운명이 보였고 신과의 연결이 느껴졌어. 이 사람이라면 날 더 큰 세계로 데려다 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laughs> 신이 열려있는 문을 닫을 때마다 난 항상 작은 틈새를 찾아낼 수 있었어. 이건 네가 내게 가져다 준 가능성이야. 널 본 순간 난 결심했지. 이런 내가 어떻게 할 것 같아?
유명 교사와 함께하는 교외 활동, 이 세계와의 문화 교류, 하늘이 내린 기회. 너도 이제 나이가 들 만큼 들었으니까 작은 그림자에서 벗어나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식견을 넓히도록 해.
알았으니까 그만해. 국장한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 잉크 못 찾겠으면 내 그림자한테 길이나 양보해줘.
야, 또 난리네. 대단하다. 가만히 있지를 못하네. 한순간도 방심할 수가 없어. 국장, 준비해. 과거로 돌아갈 거니까. 가끔은 노력이라는 게 이렇게나 무의미한데 우리는 여전히 필사적으로 앞으로 나아가지. 우린 모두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어.